당신 가까이에 혹시 자수성가한 분이 계신가요? 부모 혹은 직장 상사로 그분을 모시며 자랑스럽고 행복함을 느끼세요? 아니면 그의 묵직한 그림자 때문에 숨이 막히세요? 자수성가는 분명 자랑스런 성취이면서 스토리의 힘이 있습니다. 사업 관계에선 신뢰감이 들고 행여 그가 정치나 강연에 나서면 다른 사람보다 훨씬 인기를 얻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가끔 뜻밖의 함정이 있습니다. 폭싹 속았수다의 한 장면을 보니 제주도 한 귀퉁이에서 서울대학교에 들어간 금명이를 비꼬는 사람들이 있더군요.
원래 개천에서 난 용들은 잘 삐뚤어진대.
개천에서 용이 나려면 그 개천은 죽어나는 거야.
어려운 환경에서 훌륭한 성과를 낸 건 칭찬받아 마땅하지만 그 과정에서 조화로운 인격 형성에 상처가 날 수도 있다는 의미겠죠. 또 그 주변 사람들이 많이 힘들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자수성가가 대단한 성취임에도 불구하고 가끔 이런 평가를 받는 것은 왜일까요? 역경을 뚫고 매출 이백억 원대의 중견기업을 일군 어느 사장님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아침에 출근하면 아홉 시 정각에 회사 화장실을 돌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제발 똥은 집에서 누고 옵시다. 근무 시간은 똥이 아니라 돈이에요.
월급 주고 일 시키는데 돈값을 해야 할 시간에 직원들이 용변 보는 모습을 참을 수 없었던 겁니다. 이분은 또 깜짝 놀랄 정도로 인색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직원들 경조사에 항상 오만 원을 내는가 하면 주변 고아원에 기부한다며 십만 원을 냈다고 자랑했답니다. 매출이 이백억 원대 회사인데 일반적인 기대치에 비해 너무 짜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자수성가한 분들이 가끔 자신의 경험을 잣대로 타인을 평가하는 것도 아쉬운 대목입니다. 고아원 출신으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해서 크게 성공한 사업가의 집에는 거실 중앙에 가훈을 담은 큰 액자가 걸려 있다고 합니다. 각자 잘 살자. 극복 못할 도전은 없다. 북한의 선전 구호처럼 힘차게 휘갈겨 쓴 이 문구는 가족과 직원에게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힘들다고 호소하면 나는 훨씬 더 악조건에서 해냈는데 너는 왜 못하냐며 비난했습니다. 도움을 바라는 주변 사람들에게는 도움 대신 자신의 성공 무용담을 끊임없이 설파했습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어려움을 이겨내라고 다그쳤습니다.
가까운 사람들은 차츰 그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그 와중에 코로나를 겪으며 사업은 크게 힘들어졌고 성인이 된 자식들마저 그를 외면하면서 고독한 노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수성가는 훌륭한 자산입니다. 다만 개천에서 난 용은 삐뚤어지기 쉽다는 말처럼 역경을 이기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불편한 흉터를 경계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나약한 사람과 강인한 사람으로 갈라치기 하는 이분법적 사고, 고난을 극복했던 자신의 잣대로 타인을 평가하는 가혹함, 또 애써 모은 재산에 대한 지나친 집착, 이런 것들이 그 흉터일 수 있습니다. 죽을 만큼 고생했지만 그 흔적이 좀처럼 드러나지 않는 성공한 사람의 온화함은 그 자체로 빛이 나고 존경의 마음이 솟구치도록 만듭니다. 고생 끝 성공의 완성은 결국 주변 사람들이 나와 같은 고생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고 응원하며 나보다 큰 사람이 되도록 지원하는 데 있지 않을까요? 우리 모두 그렇게 너그러운 성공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생각을 나눠본 시간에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